고.
네. 괴산 피클볼 육십 마이너스 혼복 오픈부 결승입니다.
맞습니다. 그 신예지 김매튜 선수 팀과 곽정희 정용문 선수 팀이고요.
네. 네.
그 신예지 선수는 예전부터 여자 선수 중에서 굉장히 두각을 많이 나타내고 우승도 많이 했던 선수입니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김매튜 선수는 워낙 또 이제 어 영어도 잘하고 그리고 한국말이 좀 서툰 부분도 있지만 네, 맞습니다.
파워 있는. <laughs> 기술이 엄청나죠? 네.
굉장히 힘이 있는 드라이브와 그 스매싱을 겸비한 선수입니다.
네.
곽정희 선수는 뭐 아까 뭐 다 아시는 분이잖아요.
네.
정용문 선수도 굉장히 많은 국, 뭐 더블유피씨라든지 국내 대회에서 두각을 나타낸 선수입니다.
네. 네. 네.
워낙 구력이 있는 선수고 제가 알기로는 그 정용문 선수도 선생님으로 알고 있어요.
네, 체육, 어, 교사 선생님을 알고 있는데.
맞습니다.
네.
지금 가까운 화면에 있는 흰색 티 입은 모자 쓴 여자분이 신예지 선수.
네.
그리고 지금 뛰어오고 있는 흰, 흰색 티 입은 선수가 김매튜 선수입니다.
아주 네. 매티 선수가 이제는, 예, 외국 스타일의 그런, 어, 플레이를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굉장히 빠르죠?
네, 그리고 탑스핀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그, 어, 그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네, 그리고 손목을 많이 사용하고, 어, 탑스핀 발리 있다가 보시면, 어, 굉장합니다. 한번 보시죠.
드라이브 할 때에도 손목을 굉장히 꺾었다 푸는, 그러니까 손목 힘이 굉장히 좋은 선수예요.
네. 네. 지금 서브 시작됐죠? 경기.
네, 이 경기 굉장히 기대됩니다. 왜냐면 저는 개인적으로 김매튜 선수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네, 그렇죠.
굉장히 멋있게 치는 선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원 제로.
자, 리시브, 드롭샷. 오, 좋았죠? 어, 좋았죠.
아, 네네네.
스코피온 샷. 그 혼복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그 타겟이 되는 선수는 여자 선수입니다.
네.
여자 선수 위주로 그 스매싱이라든지 드라이브, 뭐 스피드를 보낼 수밖에 없고요.
네.
그걸 얼마나 여자 선수 잘 받을 수 있느냐.
어, 어디샷 같은데.
어, 좋았죠.
어.
저거예요. 저게 손목 포인트거든요.
네, 좋습니다.
네, 플릭 발리 굉장히 좋았죠.
네. 아, 그냥 펀치만인데, 참.
자, 펀치 발리, 펀치 스매싱.
네. 어, 그, 저건, 네, 스윙, 그냥, 어, 스윙, 스윙인데,
네, 맞습니다. 자, zero to one이고요.
네.
신예지 서브 잡고요. 과정 리시브, 드롭샷.
어, 좋고요.
네, 딩크 싸움, 딩크 싸움.
아,
아, 걸렸죠.
아,
자, zero to one이, zero to two입니다.
지금 보시면 김매티 선수, 어,
서브할 때 손목으로 굉장히 꺾어치죠.
네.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드롭샷. 어, 좋았죠. 스피드.
아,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 김매튜 선수가 저희 손목 힘을 굉장히 손목을 많이 활용하잖아요.
네.
팔씨름도 굉장히 잘할 것 같아요.
<laughs> 어, 지금 보죠.
드라이브 좋았죠?
봤어요? 네.
아, 걸렸죠.
너무 잘했고요. 네, 김매튜 선수 지금 패들에 맨 끝을 잡고 해요.
네.
보시면.
그래서 더 파워가 실리는 거죠.
그렇죠. 예. 거의 맨 끝을 잡고 정말 회전력을 최대한 이용하는 거죠.
그다음, 아, 네, 지금 칭찬하고 있는데 네트에 걸렸습니다. 자, 투 원 원이죠.
네.
이게 피클볼에서는 그 저희 속담에 그 칭찬은 볼에서 춤추게 한다는 말이 있는데 피클볼에서는 누군가를 칭찬했을 때 꼭 실수가 나오더라고요.
아, 맞습니다.
네. 어, in이죠?
아우, 인이에요.
아,
야, 그게 인이네요.
네, 매튜 선수 아웃 in 중에 약간, 약간 이게 중간에서 혼동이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자, 곽정희 서브 들어갔고요.
네.
리시브, 드라이브!
어.
아, 굉장히 세죠.
어우. 야, 저 잘 맞았어요. 잘 막았어요.
정용문 선수 드라이브가 일품 있단 말이에요. 일가견이 있어요.
아.
걸렸죠?
야, 이번에 신예 선수, 에, 너무 좋았고요.
네,
왼손잡이네요. 그래서, 예.
맞습니다.
이번에 탑스핀 좋았습니다.
자, 쓰리 투 투고요. 리시브, 드롭샷, 딩크 싸움, 딩크 싸움, 걸려, 오!
어, 어, 네,
아웃인가요? 어, 아웃이었죠.
네, 그러네요.
자, 아, in이었네요. 자, 사이드 아웃 됐습니다.
아, 인이네요. 네.
자, 투, 쓰리, 원. 자, 이렇게 랠리가 지속되는 가운데 누가 먼저 이, 삼 점, 삼, 사 점을 도망가느냐.
아, 지금 리턴이 강하니까, 어, 드롭하기가 쉽지 않아서 지금,
네. 리턴은 항상 길게.
네, 길고 강하게 나옵니다.
네, 불문율입니다.
슬라이스죠.
코치님께서 요새 그 리턴을 굉장히 드라이브성으로 치시면서 앞으로 나오는 거를 이게 계속 그 사용하고 계시잖아요.
아, 네. 네, 그렇게 해야 됩니다.
네.
이제는.
트렌드 자체가 그렇게 바뀌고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그래서 탑스핀을 드롭샷을 힘들게 드라이브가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자, 곽정희 정용문 선수, 네, 투서브 들어갑니다. 방금 네트에 걸렸죠?
네.
자, 랠리가 굉장히 길어지고 있어요.
너무 좋고요.
서브, 리시브, 드라이브.
어우, 끝에, 끝에 딱 들어오네요. 어, 잘 막았어요.
어, 좋았죠. 이번에 플립 발리 굉장히 좋지 않았나요?
네, 그렇습니다.
갑자기 날라오는 플립 발리가 또 받기가 쉽지는 않아요.
자, 곽정희 선수. 자, 사 대 이입니다. 도망가느냐, 쫓아가느냐.
어우, 좋고요.
드롭샷. 어, 김매튜 잘 껴들었죠.
어, 포핸드 스윙 발리 좋았죠?
네, 맞습니다. 그 김매튜 선수가 저희가 이제 자주 뭐 대회나 이렇게 뵙지 않습니까?
네네.
김매튜 선수가 인, 이제 인성도 굉장히 좋은 선수입니다.
네, 맞습니다.
굉장히 다방면으로 팔방미인 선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매튜 선수 이제 부모님도 다 피클볼 잘 치시잖아요.
딩크싸움. 맞습니다.
네. 저번에 어머님하고 같이 출전했어요.
어머님도 굉장히 옛날에 제가 고피클림하고 안산대회 때 김매튜 선수하고 김매튜 어머니를 상대팀 만난 적이 있어요.
네.
재밌게 쳤습니다.
네. 결과는 말 안 하시네요.
<laughs>
<laughs> 네.
딩크싸움, 딩크싸움.
아, 슬라이스 좋고요. 탑 좋고요.
야, 저렇게 two hand 딩크 하는 것 자체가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탑스핀 좋고요. 네, 그렇죠. 어, two hand를 이용한 어, 탑스핀 딩크가 쉽지 않아요.
네. 와, 근데 신예지 선수가 굉장히 지금, 네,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걸 잘하고 있죠.
굉장히 멋집니다.
네. 어우, 지금 봤죠?
드라이브!
굉장히 아래 부분에서 탑스핀을 올려서, 네, 저 지금 타법이 굉장히 어렵거든요.
네. 끌어올리는 건가요? 네.
매튜 선수가 굉장히 잘 겁니다.
저게 손목 힘이 워낙 그 꺾임 정도가 좋아서 그런 거 아닐까요?
뭐 꺾임 정도 그거까지 한번 알겠습니다.
네. 자, 네.
꺾임 정도.
오, 사, 이입니다.
네.
자, 김매튜 신예지 선수 굉장히 잘 하고 있고요. 저희 곽정희 정용문 선수도 역시 만만치 않습니다. 이번에 정용문 선수가 굉장히 잘 받았죠?
어, 이번에 정용문 선수, 네, 빨랐습니다.
맞습니다.
빠른 스윙 발리로 마무리 쳤습니다.
자, 곽정희 선수 서브 들어갔고 사이드 아웃 됐고요. 리시브, 드라이브, 드롭샷, 딩크싸움.
어, 네.
오, 들어왔죠?
야!
이야! 곽정희 선수!
이야, 이거는 뭐 묘기에 가까웠네요. 야, 저 어려운 걸 슬라이스로, 와, 사이드로 완전 뺐어요.
혹시, 혹시 저 로, 방금 로브였나요?
아, 이거는 진짜 로브까지는 아니었는데, 와,
저 로브를 리턴하는 방법이 곽정희 선생님께서 만든 책에 나와 있나요?
어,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꼭 사서 보십시오, 여러분.
제가 보장을 못합니다. 아, 아웃이죠.
아, 길었네요.
이 왜냐면 이렇게 대등한 동등한 랠리가 지속되는 가운데 저런 리시브 저런 샷 하나가 분위기를 충분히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어, 그렇죠. 어, 맞습니다. 분위기예요, 분위기.
드라이브.
어, 드라이브. 아, 이번에 드라이브 한번 치고 리셋으로, 아, 그, 드롭으로 연결했으면 좋았을 텐데.
네.
좀 낮았어요.
물론 이런, 이런 좋은 분위기를 정용문 선수가 지금 드라이브 치다가 그물에 걸려가지고 다운시켰다는 얘기는 아닌데, 아, 농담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이번에 서브 좋았어요.
네, 자, seven five two입니다.
이제 강한 서브를 하도 듣다 보니까 리턴을 강하게 해야 되는데 이제 실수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강한 서브라. 어, 이거 봐요. 서브 어렵잖아요.
이야, 정용문 선수 굉장히 잘해주고 있고요.
네.
팔 대 오 어느새 코트 체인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정용문 선수 서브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지금 리턴이 짧아지고 그러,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공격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맞습니다. 네.
정용문 선수의.
그렇죠. 이 곽정희 정용문 선수님께서는 또 서태영 코치님하고도 굉장히 친분이 깊고 또 피클 루션이지 않습니까?
네.
팀 멤버예요. 자, 후반전 기대해 보겠습니다. 정용문 선수 서브, 리시브, 드라이브!
어우, 드라이브, 드라이브 됐어요.
와!
아, 매튜 선수, 야.
이야! 매튜 김 선수! 전혀 주눅들지 않습니다. 멋집니다.
이제 매튜 김 선수의 그 샷을 보면 시간차가 생각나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패드를 좀 잡고 있다가 공을 칩니다. 그 타이밍을 굉장히 늦게, 최대한 늦게 맞추는 거죠.
그러니까 그 미리 친다는 게 아니라 끝까지 공이 오는 걸 보고 그 타점을 맞춘다는 그런 말씀이시죠?
그렇죠. 그렇죠. 공을 잡아놓고 있다가 치는 거죠. 그래서 상대방의, 어, 그 리듬을 살짝 깨는 그런 타이밍을 갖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게 보통의 선수들의 타이밍, 스윙 타이밍이에요. 나중에 또 저희도 연습할 어, 타이밍이죠.
그럼 매튜 선수는 연애도 잘할 것 같아요.
어, 어, 왜요?
여자의 마음을 잡는 법도 잘 알고 있지 않을까.
아, 타이밍.
그럼요.
네, 타이밍이 중요하죠.
맞습니다.
인생은 또 타이밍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고백도 타이밍이에요.
아, 잠깐. 어, 들어갔어요.
그 매튜 김 선수와 신예지 선수는 그 참고로 이제, 어, 피클볼 피플 대회 얼마 전에 용인 엠무브 대회에서도 우승을 차지했었습니다.
네.
혼복에서.
아, 그렇군요.
두 친구, 두 선수가 굉장히 호흡을 많이 맞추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승 후보라는 얘기예요.
네. 네, 그래서 이번에 또 같이 나온 거고요.
맞습니다.
네. 계속 호흡을 맞추는 것도 중요하, 중요합니다.
저도 이제 고피클님하고 호흡을 맞춘 지가 언 이제 일 년 한 삼 개월, 일 년 삼 개월 되지 않았습니까?
이번에 좋은 경기 성과 있길 바랍니다.
자, 딩크싸움, 딩크싸움.
오, 야.
네, 네, 딩크싸움 하고 있습니다.
높았어요, 높았어요.
자,
이번 어떻게 경기 각오가 어떻게 되세요?
그냥 겸손한 마음으로 그냥 이번 대회 즐긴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원래 겸손한 스타일이 아니잖아요.
네, 근데 워낙 잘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또 이게 눈에 많이 보이기 때문에 네, 겸손하기로 했습니다.
에, 네. 어우, 잘하세요. 오, 잘하세요.
이야, 와!
야,
<laughs> 곽정희 선수 정말 멋지게 칩니다.
곽정희 선수 역시 폼이, 아, 스매싱 빨랐죠. 그리고
네, 저희가 이제 뭐 곽정희 선수, 그다음에 정용문 선수 다 뭐 선생님이지 않습니까? 저희 입장에서도. 근데 이 대회에서 경기에서는 선수라고 부르, 호칭을 부르는 부분에 대해서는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 어, 이제 곽정희 선수 이번까지 우승하게 되면 지금 여복 그리고 혼복까지 우승하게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은 뭐 나가는 족족 다 이제 오늘 뭐 정관왕이네요.
네, 지금 예, 괴산대회에서 지금 이관왕을 노리고 있습니다.
네.
네.
그 대회에서의 이제 우승 우승뿐만 아니라 그 출간하신 책에 대해서도 완판 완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이 여기 우승하면 그 곽정희 선수의 그 책 정말 증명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책에 모든 것을.
그렇죠. 왜냐면 거기에 곽정희 선수 선생님의 노하우가 녹아들어 있고 그런, 그럼요.
그렇죠. 기본과 중급 과정, 노하우까지 여러 가지 너무 상세하게 자세히 기술되어 있는 거에 대해서 저는 깜짝 놀랐고요.
그렇죠. 네.
우리가 항상 이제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있던 것들을 거기서 많이 보게 됐고, 더 더해서 완벽한 노하우나 이런 것들이 너무 잘 실려있어서 저도 너무 잘 보고 배웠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대회에 그 선생님이 출간하신 책을 또 경품으로, 경품으로
예, 사인회. 예, 경품 및 사인회가 있었고요.
네, 진행하셨죠?
네네네. 지금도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서브 들어갔고요. 리시브, 드라이브,
오, 매튜 선수, 매튜 선수 패드 보세요.
딩크 싸움, 딩크 싸움.
정말 패드 끝을 보고 있고요. 매튜 선수의 패드 끝.
와, 정용문 선수 speed up 이후에 바로 스매싱 자세 잡는 거 자체가 수많은 연습 과정에서 저게 몸에 밴 거예요.
아, 예. 그렇죠. 네, speed up 스매싱이 세트가 돼서 연습하는 거죠. 펀치 발리, speed up 펀치 발리, speed up 스매싱.
아, 정말 멋있습니다. 네. 로브.
아, 로브, 아, 요거 좀 무리가 있었죠?
아, 아웃이었죠. 네.
네, 여러 가지 계속 시도해 보는 거예요.
자, 네.
네, 여러 샷들을.
자, 오 대 십일 원입니다.
네.
리시브, 드라이브. 어, 매튜 선수의 드라이브는 뭐 작년부터 제가 뭐 봐왔지만 굉장히 일품입니다.
어, 네.
뚝 떨어지거든요.
네트를 지나자마자 뚝 떨어지죠?
맞습니다.
굉장히 까다로운 그런 드라이브입니다.
맞습니다.
속도도 엄청나요.
그렇죠. 엄청 빠릅니다. 자, 오 대 십일.
네.
드라이브 아웃이었죠.
어,
아, 육 대 십이죠.
이번에 약간 덜 감겼죠?
네, 자, 아직 기회는 남아 있습니다. 십오 점까지이기 때문에, 자, 매치 포인트 사 점. 얼마만큼 따라잡느냐에 따라서 랠리적인 부분에서
어우,
딩크싸움.
좋죠. 어,
와, 이번 정용문 선수의 스피드업을 신예지 선수가 바로 스매싱으로 맞받아 쳤어요.
그래서 신예 선수 빨라요.
빠릅니다.
빨라요. 어, 빠르고 강해요. 신예 선수가 굉장히 강해졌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예, 그 전에도 강했는데, 예, 점점 더, 어, 좋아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신예지 선수 같은 경우는 영클의 또 멤버죠.
네, 멤버였죠.
네, 굉장히 머리도 좋은 선수입니다.
어우, 예전에 이제, 이번에 또 지도자 과정 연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세미나?
네, 대한피클볼에서 주최한 지도과자 과정 연수에서 신예지 선수한테 또 제가 코칭을 받았는데 굉장히 설명도 잘하고 잘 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저희가 배울 게 너무 많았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등급싸움.
어, 등싸움 좋고요. 아, 들어갔어요.
와, 들어갔죠. 매튜 선수 스매싱을 정용문 선수가 어, 발리로 받아서 인을 만들었습니다.
아, 어, 야, 빠르군요.
정말 멋있, 아니, 하, 정말 대단합니다.
패들의 율라의 쓰리스.
네, 쓰리에스 보이네요.
네, 패드를 쓰고 있습니다.
아웃이었죠.
아, 이제,
자, 신예지 김매튜 선수 조금만 더 침착하면 좋겠고요. 곽정희 정용문 선수는 여기서 밀어붙여 끝내야죠.
네.
자, 매치 포인트 이 점 남았습니다.
네. 어,
리시브, 어, 로브.
어, 아, 로브가 이제, 아, 로브가 이제 안 통하죠.
아하.
우리 또, 매트 선수. 워낙 스매싱이 때문에.
네, 스매싱이 워낙 빠른 선수여가지고.
네. 그리고 곽정희님은 애거시 패드를 쓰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또 곽정희 선생님께서는 또 테니스 쪽을 어, 많이 또 왕년에 하셨던.
네. 오래 하셨기 때문에.
아, 좋았죠.
어,
자, 십사 대 칠입니다.
과감한데요.
플릭 발리 너무 좋았죠.
그래서 공격을 과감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매치 포인트입니다.
네.
십사 대 칠.
과연 곽정희 선수 이관왕에 도전합니다.
네, 여기서 마무리가 될 수 있을지.
곽정희 선수.
네.
아, 서브 좋죠.
리시브, 드롭샷.
아, 아웃입니다.
아웃이었죠. 자, 여러분. 괴산 피클볼 육십 마이너스 혼복 오픈부 결승은 곽정희 정용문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네. 어, 네, 축하드립니다.
자, 곽정희 코치 선수 선생님 같은 경우는 여복에 의해서 이관왕을 차지하게 됐어요.
네, 어, 축하드리고요. 신예지 김매튜 선수 너무 잘했고요.
너무 멋진 경기력 감사합니다.
네, 제가 오늘 뭐, 엄청난 경기였어요. 재밌었고요.
네.
아, 묘기 같은 경기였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어휴, 축하드립니다. 네, 오픈부 여자 복식 우승하셨죠? 두 분, 이야, 이번에 처음 이렇게 네, 맞추, 맞춰보신 거죠?
네. 네, 네, 맞아요. 예, 예.
와, 대단하십니다. 원래는, 원래 집에 메달 많으시죠? 두 분 다.
아니에요.
몇 개 있으세요? 솔직히 말해서.
저 한 이십 개?
이십 개.
아, 진짜요, 언니?
<laughs> 어? 와, 서태훈 코치님도 엄청 많으신데 이십 개. 몇 개 정도?
아, 저는 세보진 않았습니다.
아, 세보지 않을 정도입니다, 여러분.
<laughs> 더 많을 거예요.
네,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죠? 네, 대단하십니다. 그럼 어저께 경기를 봤는데, 아, 오픈부 육십 마이너스잖아요. 젊은 분들하고 하는데 다 꺾고 이기셨잖아요. 아, 대단히 감명받았고요. 어, 너무 멋있었습니다, 사실. 그리고, 어, 저는 이번에 또 곽정희님, 어, 책을 내셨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오늘 사실, 어, 여복도 우승하셨지만, 혼복도 우승, 우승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메달 두 개.
네, 드립니다.
두 개.
아, 저는 정말 증명하시는 것 같아요. 증명하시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증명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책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책이요?
네, 여러분.
피클볼 매니아에서 다 소개해 주셨는데.
네, 지금 엄청나게 인기 있게 지금 판매되고 있습니다. 네, 좀 있으면 없어, 절판될 것 같아요. 지금 큰일 났어요. 네. 그래서 많이, 어, 꼭 보시고요.
감사합니다.
저도 다 읽어봤는데 너무 좋은 내용 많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증명해 주셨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꼭 지인분들한테도 많이 소개시켜 주시면 좋겠고요.
네네.
어, 그리고 이번 괴산대회 어땠나요? 네, 어때요? 저는, 어, 굉장히 놀란 게 굉장히 큰 규모였고, 그리고 후원도 너무 잘해주셨고, 잘 준비해 주신 것 같은데, 어때요?
네네.
다른 대회 다.
음, 다른 데에 비해 준비를 잘 하신 것 같아요.
네. 아, 네.
선수들이 어, 편하게 운동, 시합에 임할 수 있도록 준비를 잘 해주셨고, 또 뭐 여러 가지 배려도 많이 해주셨고, 그리고 또 그 상품권을 주셔가지고, 네, 너무 어, 감동이었어요.
네네. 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와.
그러니까 이게 그 지역에, 지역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예, 너무 좋은 아이디어였어요.
저, 네. 너무 좋은 아이디어. 아, 맞아요.
예. 그래서 어제 다 썼습니다. <laughs>
아, 좋습니다.
지역 발전을 위해서.
네네네네.
예.
너무 맛있는 먹거리도 많았고요.
예. 예, 예, 예.
시장도 있고 너무 좋더라고요.
최고였어요, 최고.
네.
예.
진짜.
어, 그래, 그리고, 뭐, 어저께 사실은 저희 와이프도 전자레인지를 <laughs> 상품
어,
아, 진짜요?
받아가지고, 네.
우와.
너무 지금 기쁜 마음으로 지금 말씀드렸고요.
부럽다. <laughs>
아, 어저께 결과를 딱 보니까 앞으로 계속 나가실 것 같은데요. 파트너로.
네.
그죠? 아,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나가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네.
기회, 기회가 된다면 함께.
그래서, 어, 마지막으로, 어, 앞으로 각오 한번 짧게 한 말씀 하실까요?
응. 먼저 하세요.
아, 일단 저도, 어, 뭐지, 괴산 이번에 펀 팔십 전국 피클볼 대회에 대해서 조금 한마디만 드리고 싶은데요.
응. 응. 각오 하시고. 네.
어, 일단 괴산 대회가 작년에 일 회를 했고 올해는 문화체육관광부 어, 그 공모 사업에 지원을 해가지고 어마어마한 또 예산을 받고 또 이 민관 군이 다 힘을 합쳐서 더 여는 대회라고 들었습니다.
어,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에 제가 참여를 못했었는데 올해 이렇게 좋은 취지로 하신다 해서 제가 이제 참여를 해봤는데 진짜 너무 많은 준비를 하시, 하셔가지고 저희 선수들이나 또 참가하신 모든 분들이 볼거리, 먹거리, 또 즐길거리가 너무 많아서 좋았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이게 또 아까 언니가 말씀하신 것처럼 어, 어떤 상품이 어떤 그런 어떤 어, 입상했을 때 상품이 지역 상품권으로 주신다 해서 처음에는 음, 좀 별로다, 아니 그런 게 아닌가 생각, 예, 여기서 어떻게 쓰지 했는데 막상 저희가 받아보고 써보니까 먹고 또 사고 또 선물도 준비하고 이런 과정이
네. 네, 여기서 다 써야 되나? 막 이런 생각도 있었고, 네. 네. 네, 선물도 많이 준비해 주셨어요.
예, 예.
너무 주-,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참 이걸 준비하신 분들 또 괴산 우리 동호인들은 한 번도 대회를 참여 안 하셨거든요.
와, 대단하시네요, 그것도.
전국에서 모이신 분들 위해서 그런 모든 희생과 배려와 헌신이 이렇게 좋은 대회를 만들지 않았나 싶고요.
아, 네, 맞습니다.
또 더불어서 또 좋은 파트너님들과 여복 그리고 혼복 파트너님들이 너무 훌륭하시고 또 좋은 파트너십으로 좋은 경기를 펼칠 수 있어서 저에게는 잊지 못할 이천이십오 년 팔월 여름이 되었고요.
어, 어, 너무 경기 재밌었어요. 아,
저희 이제 얘기했어요. 매년 팔월은 괴산에서 만나자. 음. <laughs> 네, 그래서 네, 네, 같이 만나시죠.
오, 어, 저희랑 다 비슷하네요. <laughs> 우리 계속 만나주세요. 계속 만나주세요.
<laughs>
네, 네, 마지막.
예. 저는 곽정희 선생님하고 함께 또 좋은 경기를 참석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후회 없는 경기를 했습니다.
네. 아, 너무 멋졌어요.
예, 후회 없는 경기를 했고 앞으로도 이런 좋은 경기가 있, 있으면 또 참석하고 멋진 플레이하는 거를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 계속, 계속 봤으면 좋겠습니다.
와,
네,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네.
계산,
네, 네.
감사합니다.
계산하시.
네, 그리고 지금 편집 중인데, 아, 곧 영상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너무 멋있는 경기니까요. 여러분 많이, 어, 보시고 행복하게 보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피클볼 매니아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laughs>
즐거운 피클볼 시간 지금 시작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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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클볼 매니아, 우리 모두 피클볼 매니아.